예수사람, 겸손. 귀하신 형제님들에게 요즘 들어서 내가 퍽 겸손한 자로 느껴진다고 해서 이 글을 쓰는 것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겸손을 나 스스로는 전혀 그러한 자라고 느껴보지도 못하면서 그렇다고 달리 어떠할 만한 자가 될 것도 전혀 없으면서 우직스럽게도 한 마음만은 품어보고자 애씀은 있는가 봅니다. 글을 쓰고 싶었습니다. 말없이 참으로 겸손하신 그에게 온 귀를 기울이면서 순종하여 적어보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일찍부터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 앞에서의 유일한 겸손이라고 하실 그분과의 만남의 기회이길 간절히 원하여 보면서 잠시나마 그분 앞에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셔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 우리는 적지 않게 우리의 육체 속에 있기에 자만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것이 조그만 육신의 재능, 지혜, 힘, 외모이든 간에 아니면 가지고 있는 직위, 권위, 가문이든 간에 우리의 가진 그것만으로 그러하기가 쉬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에 못지않게 우리의 육신으로 인하여 낙심한 적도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정말로 갖가지 이유로 그러하였을 것입니다. 어떤 이는 병들므로써, 어떤 이는 시험에 합격하지 못함으로, 어떤 이는 가난과 무직 때문에, 또 어떤 이는 계속되는 곤란으로 인하여서 정말 여기에는 갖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제님, 참으로 우리가 빌립보서 2장에서 배울 수 있는 참된 우리의 육신은 교만할 것도 없고 그렇다고 결코 낙심할 것도 없고 오직 그 모든 것을 다 비운 채 겸손히 하나님만을 모시고 순복할 것뿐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진정 교만도 낙심도 둘 다 육신의 머무름의 정확한 자세에서 모두 벗어나 버린 빗나간 것들임의 사실일 것입니다. 오, 진정 다 비워버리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모시고 겸손히 그의 종의 자세를 취하는 그 자만이 참으로 그가 이 나그네 된 세상길에서 수많은 문제와 대적들 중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 기쁨과 오직 그 모든 환경 속에서도 자신을 빼앗기지 않은 채 오직 우리의 주님 그분만을 섬기는 자유자의 길에 서 있음을 더욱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진정 자기를 주님과의 새로운 관계에서 새로이 발견하고 그 한 주님만을 모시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다 비워버리고 죽기까지 그에게만 순복해가는 그 자에게서만 일찍이 우리 모두를 지으셨던 그의 뜻에 합한 자임을 비로소 발견케 될 것입니다. 주님이 없는 겸손이란 진정한 의미에서 자기를 빼앗겨버린 의미 없는 서글픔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을 모신 겸손이라고 할 때 진정한 자기를 찾은 그리고 그를 알아주는 가치 있는 고귀한 삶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교만, 그것도 자기를 잃어버림에서 온 큰 불행이며 낙심, 그것도 자기를 빼앗김에서 온 큰 슬픔일 뿐인 것입니다. 오, 진정 다 비워버리고 주님만을 전부로 삼고 오직 그의 종으로 자기를 돌아보지 않은 채 죽기까지라도 기꺼이 순복해가는 그 길만이 영원한 의미에서 자기를 잃어버리지 않는 유일한 길이 아닐까요?
잠잠하면서도 참으로 바위처럼 견고한, 그러면서도 그 기쁨과 평강과 찬송을 그 언제나 그 어디에서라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는 그의 앞에서의 겸손한 유일한 길이 오늘 형제와 내가 서야 할 길이 아닐까요? 지금 이 시간도 말입니다.